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 월요일 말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힘찬 한 주 시작되는 날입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의 띠별 운세 바로 출발합니다. 어, 칠월 이십구일 첫 번째 쥐띠 올해 운세부터 살펴보죠. 쥐띠 타로 운세 시천역 들어옵니다. 천역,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는 게 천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 같은 날은 부지런히 움직이면 움직인 만큼의 소득과 결실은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이사 이동 여행을 하, 하시는 분들, 어, 또한 운수사업 쪽에 종사하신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날이고요. 손님이 쭉 들어오는 형국이기 때문에 운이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운이 들어오는 날 내가 얼마나 더 열심히 했느냐에 따라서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어, 운도 안정이 됩니다. 금전 재물운도 좋고요. 소득과 결실도 좋은 하루가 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일진 자체는 오늘 충살 들어오네요. 그래서 부딪힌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대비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은 좀 피하시되 되고요. 부딪혀 사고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은 매살 술과 이치 정도를 지켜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오늘 쥐띠분은 이 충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더 좋은 결과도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십구일 소띠 올해 운세 살핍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 시천수 들어오네요. 천수. 하늘에서 내린 수명을 뜻하는 게 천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천수의 운이 들어왔다는 것은 내가 오래 산다는 뜻을 이, 이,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건강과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프신 분들은 또 호전의 가능성도 있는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고, 고장실 좋은 집에 돈외가 앉아있죠. 그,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금전 재물이 좋습니다. 소득과 결실도 풍성하고요. 운도 안정이 되고 부부연애 애정연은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을 수가 있고요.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좋은 성과 얼마든지 거둘 수 있는 날입니다. 어, 일진 자체가 오늘 그래도 원진살 들어오기 때문에 대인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을 좀 피해야 되겠고요. 어, 다른 사람의 구설, 입에 오르내리는 구설이 들지 않도록 좀 어, 겸손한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만 일진이 원진이어서 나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타로가 좋은 성과를 얘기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은 더 잘 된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원진의 주요 작용 때문에 그래요. 원진의 주요 작용이 구설 십이에요. 그래서 내가 하는 일이 잘, 되, 잘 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 눈에 시기 질투를 비춰서 나에게 구설이 되어 돌아온다는 그런 의미가 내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 소띠분들 오늘 아무쪼록 어, 대인관계 잘 관리하셔서 더 좋은 결과 얻으시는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십구일 호랑이띠 올해 운세 살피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 일천고 들어옵니다. 천고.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한 게 천고예요. 외롭고 쓸쓸하고 고단하고 고독한 운이라. 첫 번째, 첫 번째 공방의 운세가 먼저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부연애 애정의 운 좋지 못할 결, 결과를 알 수가 있고요. 어, 또한 예, 부부연애 애정의 운의 그 관계가 없으신 분들은 대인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사람과의 관계를 잘 이끌어가야 문제가 없으리라고 보겠고요. 천고, 어렵다는 뜻도 내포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 운이 좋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고 여유 있게 무리하지 말아라 라는 뜻도 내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혼자 있는 형국이라 사고, 안전, 건강 다 관리가 필요하고요. 금전관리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만 일진 자체가 오늘 합이 들어와요. 나를 도와준 기운들이 강하게 잘 들어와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 타로에 새겼던 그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오히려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좋은 결과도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어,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서합도 같이 들어오죠. 학업, 영어, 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시험 있으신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십구일 토끼띠 올해 운세 살피죠. 토끼띠 타로 운세 반환 들어옵니다. 이 반환의 카드에 높은 말안장에 올라 앉아본다 하는 것이 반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반환이 들어올 때는 아, 전체적으로다가 어, 일신의 성공과 출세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한 일들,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는 운세고요. 또한 시험의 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아, 고대한시 좋은 집에 앉아있는 것 같죠. 금전 재물의 운도 좋고요. 소득과 결실도 풍성하고 운도 안정이 되는 형국이라 보, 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다만 일진 자체가 오늘 팥살 들어와서 문제가 될 소지는 좀 분명히 있습니다. 부서지고 깨어진 일도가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는 필요할 것 같아요. 어, 특히 각종 사고 안전 건강 또한 금전, 철저한 금전관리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출, 부실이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도 손해보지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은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무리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 오늘 토끼띠분 이 팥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좋은 성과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이십구일 용띠 올해 운세 살핍니다. 용띠의 타로 운세 연천액 들어옵니다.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한 게 천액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액운이 들어온다, 들어오는 것 자체가 어렵고 힘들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집안에 여기 흘러내리는 것은 액운이 흘러내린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이든 안전, 안전이든 뭐 부연애 애정이든 또 인간관계든 또 어, 여러 사업지든 장사든 간에 모든 부분에 있어서 오늘은 대비하고 어, 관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매사를 순리대로 이끌어 가시고요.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건강을 잘 챙기시면서 오늘은 여유 있게 안전하게 이끌어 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어, 다만 일진 자체는 오늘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입니다. 그래서 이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신다면 아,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오히려 평탄하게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이십구일 뱀띠 올해 운세 살피죠. 뱀띠 타로 운세 육해살 들어옵니다. 이 육해 카드 여섯 가지 해를 입어본다는 것이 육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섯 가지 해를 입어보는데 거기에 뭐 금전이든 건강이든 모든 것이 다 포함됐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특히 자신의 건강을 잘 살펴야 문제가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뒤에 이렇게 귀신이 따라붙었는데 이게 객상 귀신이에요. 땡중 노릇하다가 쉽게 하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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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어, 그지 동냥하다가 어, 죽, 길거리에 따라 죽은 귀신이 따라붙은 형국이기 때문에 어, 오늘 일진이 좋지 않다고, 다 운세가 좋지 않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래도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기 때문에 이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하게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이십구일 말띠 올해 운세 살핍니다. 말띠 타로 운세 일천파 들어오죠. 천파. 모든 것이 깨어진다 하는 것이 천파예요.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두가 사고, 이 아저씨 쫄딱 망한 그런 그림을 그려놓은 거예요. 초가집 다 떨어졌고 다 허물어졌는데 그 집도 쫓겨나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풍지박산나는 그런 예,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이렇게 이런 카드가 들어올 때는 어, 금전관리, 철저한 관리가 필요할 것 같고요. 각종 사고, 안전, 건강, 대인관계, 부부간 애정관계 모든 부분에 있어서 오늘은 경거망동하시거나 서두르거나 다른 사람의 이 말에 넘어가서 잘못된 투자를 하는 것은 주의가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매사를 꼼꼼하게 잘 살피시면서 순리대로만 풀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어, 일진 자체는 오늘 또 자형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형살, 이 법을 어기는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각종 법규 위반 하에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좀 주의하시길 바라겠고요. 일진 타로 모두 어려움을 얘기하고, 이 형살이라는 것은 그런 법적인 문제도 있지만은 꽁꽁 묶인다는 뜻도 있습니다. 운세가 묶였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말띠분들은 오늘 절대 서두르지 마시고요. 매사를 순리대로 꼼꼼하게 살피시면서 여유 있게 무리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이십구일 양띠 올해 운세 한번 살피죠. 양띠 타로 운세 일천역 들어오네요. 천역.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한 게 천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내가 부지런히만 움직인다면 움직인 만큼의 소득과 결실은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또한 말을 타고 움직이는 그런 운세가 들어와 있는 거기 때문에 이사이동 여행하시는 분들한테 더욱 유리할 수 있고요. 운수사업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좋은 성과를 얼마든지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아버지가 집을 나갔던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아들은 나와서 인사를 하고 또 부인은 문을 열어주는 형국이라, 즉 운이 오늘은 들어오는 날입니다. 운이 들어오는 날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냐에 따라서 더 좋은 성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어, 일진 자체도 오늘 요 육합이 들어와요. 가장 강력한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더욱더 좋은 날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진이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서도 같이 들어오죠. 학업이라든지 영어 논문 집필, 소송의 계약 시험 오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양띠분들 금상첨화 운세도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이십구일 원숭이띠 올해 운세 살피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무고 들어옵니다. 이 무고의 카드, 어, 큰 벼슬에 오른 것이 무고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일, 이 벼슬에 올랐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오늘 같은 날 내가 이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리고 또한 시험의 운도 좋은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운도 안정이 되고요. 내가 어, 금전 재물도 좋습니다. 소득과 결실도 좋은 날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진 자체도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그래서 원숭이띠 분들은 반드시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활동하시는 원숭이띠 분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이십구일 닭띠 올해 운세 한번 살피죠. 닭띠의 타로 운세 혈인 들어옵니다. 이 혈인의 카드, 날쌘 연장에 내 몸을 다친다 하는 것이 혈인이에요. 그래서 이 혈인이 들어왔다는 것 자체가 어렵고 힘들고 이런 뜻을 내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각종 사고 안전 건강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하고요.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위험하게 어, 일을 진행하는 것은 좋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은 뭘 하든지 간에 그것이 일적인 부분이든 내 몸적인 부분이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안전빵으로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같은 날 무리하지 마시고요. 여유 있게 안전하게 이끌어 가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어, 일진 자체는 그래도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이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신다면 어, 자신에 있어서는 크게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이십구일 개띠 올해 운세 한번 살피죠. 개띠의 타로 운세 시천귀 들어오네요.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예요. 그래서 그림을 보게 되면 고향실 좋은 집에 도적관리도 쌓여있는 그런 모습을 그려놨죠. 그 때문에 운이 안정이 됩니다. 부부연애 애정도 좋은 날이고요. 금전 재물이 좋고 소득과 결실이 풍성하다. 내가 하고자 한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일진까지 오늘 합이 들어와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아, 오늘 또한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사합도 같이 들어오죠. 학업이라든지 영어 논문 집필, 소송명의 계약 시험 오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 개띠분들은 금상첨화 연세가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고 더욱더 열심히 활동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칠월 이십구일 돼지띠 우리의 운세 살피죠. 돼지띠 타로 운세 거부 들어옵니다. 이 거부의 카드, 큰 부자가 된다는 것이 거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거부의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잘 먹고 잘 산다 뭐 그런 뜻도 있기, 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 금전 재물형이 좋고 소득과 결실이 풍성하다. 운도 안정이 되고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는 좋은 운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 일진을 살펴봤더니 일진 자체도 무난하고 평탄하네요. 그래서 오늘 데이트분들은 반드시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활동하시는 데이트분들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요. 더욱더 최선을 다해 보시면 좋겠네요. 자, 이어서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 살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구일이고요. 월요일입니다. 아, 음력으로 유월 이십사일이고요. 일진은 갑오일, 말띠날 사중금에 해당하고요. 오늘의 길한색은 노랑과 검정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중앙과 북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있어서 운세티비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 오늘도 여러분들 하시는 일들 모두 만사형통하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구독, 알림, 좋아요는 마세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